새해 들어 두 번째 맞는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새해 우리가 새 출발을 했는데 여러분은 그 새 길을 어떻게 가시겠습니까? 한 젊은이가 자기 고향을 떠나서 도시로 일하러 가게 되면서 그 마을에 나이가 많은 지혜자라고 불리우는 노인을 찾아가서 말씀했습니다. 어르신, 제가 도시를 향해서 가는데 제게 좋은 권면의 말씀을 주세요. 했더니 그분이 내가 두 마디를 하겠네. 한마디는 지금 하고 한마디는 자네가 돌아올 때가 되면 내가 살아있다면 그때 하겠네 했습니다. 하십시오 했더니 그 노인이 첫 번째 말로는 두려워하지 말게, 두려워하지 말게 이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젊은이가 객지에 가서 열심히 일해서 성공했습니다. 20년 만에 금이 환영하여 고향으로 왔는데 다행히도 그 노인이 살아계시는 거죠. 노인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아, 어르신, 두 말씀을 하신다고 했는데 지금 말씀하시죠. 했더니 그 노인이 말했습니다. 후회하지 말게, 후회하지 말게. 우리 인생을 두 마디로 말하면 후회하지 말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 다 같이 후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인생의 많은 말 중에 두 마디를 요약하면 우리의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않는 것, 우리 앞에 닥쳐올 미래에 대해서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이미 지나간 사건에 대해서는 더 이상 후회하지 않는 것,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위해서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이 두 가지를 가지면 우리가 성공하게 되는데, 작년 한 해 은혜 가운데 살았으니 최선을 다했으니 후회할 게 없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우리에게 닥쳐온 2016년 미래를 향하여 두려움 없이 나가는 겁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 두려움 없이 승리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3500년경에 여호수아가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여러 가지로 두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애굽을 떠나서 굽이굽이 돌아 시나이 반도를 돌아서 그렇게 많은 경로를 통해서 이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돌고 돌아서 결국 이스라엘 땅에 도착했죠. 이게 출애굽기 민수기의 얘기입니다. 결국 요단강의 근처에 도달했을 때쯤 되어서 놀랍게도 하나님이 모세를 먼저 하늘로 불러 올렸습니다. 아직도 건강한데 모세가 느보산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우리 1절 말씀 볼까요? 1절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었다고 시작하는 여호수아는 굉장히 두려움 가운데 처음에 시작을 한 겁니다. 이 모세가 죽었다는 말이 그 당시에 국민들에게 얼마나 큰 충격이었을까?
굳이 비유한다면 제가 어릴 때 박 대통령이 돌아가셨는데 대통령이 오랫동안 대통령 하는 바람에 저는 대통령이 박 대통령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그분이 돌아가시는 바람에 모든 국민들이 불안해하면서 아니 이거 전쟁 나는 거 아니야? 아니 대통령 죽으면 어떻게 하지? 하고 놀랬던 것이 옛날 같습니다. 그때 심정과 비교할까요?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충격을 이스라엘 사람 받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40년간 민족을 지도했잖아요. 근데 갑자기 모세가 죽으니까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더불어 불안한 마음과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어쩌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닥쳐지는 미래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미래가 두려워 과거로 돌아가겠습니까? 과거를 후회한다고 미래가 없어집니까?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놓여진 미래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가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2절의 말씀을 선물로 허락하셨는데 2절 시작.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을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이 지도와 같아요. 이것은 마치 여호수아가 나팔을 불면서 양각 나팔을 불면서 이스라엘의 군데 군데를 정복하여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 그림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처럼 모든 백성들이 정복의 길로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여러분, 이 불안한 상황에서 미래를 향해서 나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언제나 미래는 설레임과 함께 불안이 같이 가는 것이죠. 여러분도 새로 시작하는 미래에 대해서 늘 좋은 것만 아니죠. 두려움도 있죠. 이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세 마디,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큰 위로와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 말씀은 이겁니다. 내가 네게 주리라. 다 같이 내가 네게 주리라. 이 하나님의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에게 처음부터 열심히 기도해라, 또 부지런히 봉사해라 하고 굉장히 무거운 짐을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네게 주겠다, 약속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죠. 약속, 어떤 약속일까요? 다시 2절 말씀 보면 우리가 주일날 성경 읽을 때는 큰 소리로 읽겠어요. 그래야만 새해 놀라운 축복이 옵니다. 2절 시작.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그 백성들에게 내가 너에게 약속하는데 반드시 내가 너에게 줄 땅이 있다. 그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 중요한 말은 내가란 단어예요. 내가란 말이 1장에 여러 번 나오는데 2절에 내가 주리라, 3절에 내가 주었노니 하고 2절은 미래형으로 말하고 3절은 완료형으로 말하는 거죠. 이 말은 주기도 했지만 또 앞으로 줄 것이라는 거죠. 이미 주었지만 또 준다는 거죠. 만약에 한 시제로만 말했다면 주기만 했겠지만 하나님이 미래형으로 또 말했다는 게 굉장히 제가 중요한 말씀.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많은 걸 주신 걸 믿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걸 주신 거예요. 성경에서 아주 좋은 말씀이 반드시란 단어. 히브리서 6장 14절 볼까요? 시작. 가라사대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더니, 하나님 반드시란 말을 많이 쓰시는 거예요. 또 히브리서 11장 보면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이 반드시란 말은 하나님의 약속의 징표로, 하나님의 보증으로 확실하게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는 거죠. 반드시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시는 거죠. 그럼 어떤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겁니까? 4절 볼까요? 4절 시작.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 영토가 되리라. 하나님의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에게 주시겠다 약속한 땅을 지도로 그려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얼마나 작은 땅입니까? 지중해에 붙어있는 작은 땅에, 제가 이스라엘에서 지도를 보면 하도 땅이 작아서 이름이 지중해에 있어요. 이름이 육지에다 못 쓰고 너무 작아서. 그런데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주겠다고 약속했던 땅을 보면 애굽 전체가 다 들어가고 시나이 반도 들어가고 지금의 이스라엘 포함하여 요르단, 그 다음에 레바논, 시리아, 그리고 유프라테스 강까지 다 주겠다고 했으니까 이란, 이라크까지 지금의 중동을 다 주겠다는 거죠. 그리고 대라는 것은 지중해인데 지중해 변까지 전부 주겠다는 거죠. 여러분이 저 영토가 얼마나 넓은지 모릅니다. 얼마나 넓은지 몰라요. 근데 저 넓은 영토에 비하면 지금의 이스라엘은 지극히 작은 겁니다. 하나님 많은 것을 축복하시겠다고 했는데 이스라엘 역사 속에 저 땅을 다 획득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다윗 시대에 가장 많은 땅을 차지했는데 그것도 조금 옆에 지금 요르단, 레바논 그쪽 조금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겠다는 약속은 저렇게 넓은데 이스라엘이 실제로 누리는 땅은 매우 작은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축복이 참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 많은 걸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믿음보다 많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기도보다 기도의 응답이 훨씬 많다는 거죠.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용량보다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은혜가 더 크다는 거죠. 이게 참 중요해요. 우리 용량만큼 줬다면 큰일 날 뻔했어요. 용량에 넘치도록 하나님이 주셔서 그걸 다 이루지 못할 만큼 하나님이 주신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걸 주셨는지, 제가 교인들 보면 많은 잠재력과 가능성과 능력이 다 있는 거죠. 언뜻 볼 때는 별게 아닌데 알고 보면 굉장한 능력을 하나님이 주신 거죠. 그래서 창세기 1장 29절과 32절 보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까? 1장 29절부터 30절 말씀 보면 모든이라는 단어가 6번 나옵니다. 모든 채소, 또 모든 나무를 주노라, 모든 짐승을 주노라, 또 모든 새, 모든 생명, 또 모든 풀, 모든 것, 하나님의 모든 걸 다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우리는 없다고 말한다는 거죠. 사실 우리 안에 있는 게 우리 밖에 있는 것보다 훨씬 많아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모든 것을 누구에게 주시느냐? 1장 3절에 보니까 발로 밟는 사람에게 준다는 거예요. 그냥 생각만 하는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라 발로 밟고 그 땅을 가는 사람에게 그 땅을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거죠. 하나님이 홍해바다를 열지 않았습니까? 홍해바다를 어떻게 갔나요? 비행기 타고 갔나요? 어떻게 갔나요? 넓은 홍해바다. 와, 제가 홍해바다 볼 때마다 와, 이 바다를 건넜단 말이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 대단하다. 어떤 신학자는 말하기를 갈대 숲이기 때문에 저벅저벅 허리에 찬 물 타고 갔을 거라고 하는데, 실제는 안 그런 거예요. 너무 넓은 바다예요. 저 넓은 바다를 무슨 수로 우리가 건너겠어요? 하나님이 그 바다를 어떻게 했어요? 출애굽기 14장 보니까 백성들이 물 가운데로 육지로 걸어갈 때, 그 바다를 향해서 들어갈 때 열린 거예요. 열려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가다 보니까 열린 거예요. 열린 거예요. 요단강도 그랬습니다. 요단강 사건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열린 다음에 들어간 게 아니라 백성들의 발이 요단강에 머물 때, 보세요. 여호수아 3장입니까? 거기 보니까 백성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쳤다. 다 같이 발이 물가에 잠기자. 그 물속으로 들어가니까 저벅저벅 들어가가지고 그 물이 막 허벅지까지 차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잘못하면 물속에 빠져 죽을 그런 상황에 있을 때 요단강이 촥촥촥 열린 거죠. 자기들이 걸어간 것만큼 열린 거죠. 여러분, 새해에는 우리가 많은 걸 시도했으면 좋겠어요. 가장 큰 실패는 한 번도 안 해보는 실패예요. 가장 큰 실수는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고 자기가 됐다고 생각하는 실수예요. 여러분, 아브라함 보세요. 아브라함이 갈 바를 모르고 갔잖아요. 그 용기 있는 태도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생긴 거 아니에요. 갈렙 보세요. 나이가 85세인데 이 사람이 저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라고 산지로 올라갈 때 지금의 헤브론이라는 도시가 생긴 거 아니겠어요? 사도 바울이 마케도니아 사람을 자기를 부르는 걸 보고 지중해를 건넜을 때 유럽 기독교가 생긴 거 아니겠어요? 마틴 루터가 교황에게 파문을 당하자 개신교가 생긴 거 아니었어요? 청교도가 117명이 그 어려운 대서양을 건너서 44명이 죽고 그리고서 도착했을 때 그게 미국이 됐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은 모험하고 도전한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다. 한 해 동안 놀라운 도전과 모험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렇게 모험하고 도전할 때 항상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자세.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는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니까 안 되는 거죠. 5절 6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 모든 것은 두려움에서 생기는 거죠.
영어 공부 어떻게 하면 잘하는지 아세요? 영어 공부 단어를 많이 외워야 잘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이스라엘 가서 처음으로 영어 수업 듣는데 한 2시간 들었어요, 처음에. 근데 미안한 말이지만 단어 하나가 안 들리는 거야. 단어 하나가. 그 이스라엘 지리 시간인가 되는데 웬만하면 그 지명이 들려야 할 거 아니에요. 베들레헴이나 예루살렘이나 어려운 영어 합니까? 그런 단어는 쉬운 거 아니에요. 그게 들려와야 되는데 안 들리는 거야. 단어를 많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요, 외국 사람하고 많이 만나가지고 친숙해야 돼요. 외국 사람과 많이 만나면요, 말을 틀리게 해도 틀리게 하는 용기를 받아요. 왜냐하면 내가 말은 내가 하고 해석은 자기가 하면 되잖아. 그렇잖아요. 자기가 한국말 못한 거나 내가 미국말 못한 거나 같지 않아요. 뭐가 무서운데요? 내가 영어를 잘해야 할 이유가 뭐 있어? 조금 하면 되지. 해석은 자기가 하면 돼. 아멘. 방언하듯이 내가 막 떠들면 자기가 알아서 다 해석해 주는 거야. 이게 은혜야. 할렐루야. 이게 뭐냐면 우리가 외국 사람과 친숙해져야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를 얻어야 영어도 잘합니다. 전도도 마찬가지. 전도의 기술을 다 외워서 사역력을 다 외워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두려움이 사라져요. 그래가지고 집집마다 가면서 사람 만나면 내가 거부당하지 않을까, 무시당하지 않을까. 사실은 무시하는 건 우리가 아니죠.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죠. 그들도 두려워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만사가 이 두려움으로부터 안 되는 거예요. 두려움으로부터. 그럼 두려움이라는 게 뭐냐? 두려움의 실체가 있는 거냐? 우리가 살아보면 없는 거예요. 두려움의 실체가 있는 게 아니라 두려움의 감정이 있을 뿐이야. 두려움은 매체에 따라서 점점점 상승해요. 우리의 감정에 따라 점점 커지는 거죠. 두려울 사건이 있는 게 아니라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두려움을 이기느냐? 성경적 해법을 말하면 믿음이 필요하다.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말하면서 항상 따라붙는 말이 뭐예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 말을 다시 말로 말하면 믿음과 두려움과의 상관관계를 말한 거다. 두려움이 많아지면 믿음 사라지고, 믿음이 많아지면 두려움 사라지고, 믿음과 두려움은 상극관계라는 거죠. 두려워하는 이유는 믿음이 없기 때문이고, 믿음이 있으면 두려움이 적어지거나 없어지거나 그러는 거죠. 미국의 소설가 폴 영이라는 사람이 오두막이라는 소설을 썼어요. 이게 오두막이라는 소설은 20세기의 천로역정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거기 많은 스토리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얘기가 그 주인공이 크리스찬인데 이 사람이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너무 두려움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툭하면 두려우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주님이 나타나서 말했어요. 네가 나를 제대로 안 믿어서 그렇다. 믿음이 없어 그렇다. 아니 주님, 제가 교회 나가요. 열심히 교회 나간다니까요. 교회 나가는 것과 두려움이 있다는 건 다른 문제다. 너는 제대로 나를 믿지 않아서 그렇다. 그럼 어떻게 믿어야 되는데요? 두 가지를 믿어야 된다. 너는 인생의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두 가지를 믿어야 하는데, 내가 언제나 선하다는 것과 내가 항상 너를 사랑한다는 걸 믿어야 된다. 이걸 믿어야 된다. 우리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이 쉬운 것을 안 믿고 너무 어려운 것만 믿어. 우리는 지금 어려운 것만. 이게 쉬운 건 안 믿어. 그러니까 이 쉬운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항상 안 되는 것이죠. 항상 안 돼요. 한 해 동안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경 볼까요? 시편 46편 1절 3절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어드는 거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라. 이 말씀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산이 변하든지 땅이 흔들리는 것이 없어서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메르스가 앞으로 없을 것이기 때문에 두려움이 사라진 게 아니라, 그리고 무슨 수소폭탄 실험을 안 하기 때문에 두려운 게 아니라, 그런 일은 계속 있을 거예요. 있을 거라고 아예 생각하세요. 있을 거라고요. 계속 있을지라도 여호와가 피난처시고 그분이 나의 힘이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두려울 환경이 없는 게 아니라 두려울 일을 다 없앤다면 천국이나 가야 되는데, 천국은 잘 안 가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천국은 차차 가려고 그러잖아요. 천국은 차차 가려고 하면서 두려움이 없게 해달라? 이건 안 된다 이 말이죠. 이 잠언 말씀 보세요. 시작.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최고의 믿음이고 그 믿음 때문에 우리가 두려움을 이기는 거죠. 한 해 동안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여호수아에게 말씀한 게 뭐냐면 말씀을 따르라는 거죠. 하나님이 두려움을 이기는 처방으로 믿음을 강조하면서 율법을 지키라고 말한 게 주목해야 돼요. 볼까요? 8절입니까? 봅시다. 7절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여기에 여호수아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면서 율법을 지키라는 말이 어떻게 논리적으로 연결되는지, 아니 갑자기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다가 갑자기 율법을 지키라는 말이 어떻게 연결되나 하고 묵상했더니 두려움을 이기는 비결이 믿음 아닙니까? 근데 믿음이 생기는 비결이 말씀이거든요. 그렇죠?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자꾸 듣고 말씀으로 무장해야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이 생겨야 두려움을 이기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율법을 지켜라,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라 하고 말하는. 제가 이 히브리서 11장 말씀을 쭉 보면 거기에 38명의 실명으로 이름 나온 사람이 나와요. 에녹부터 시작을 해요. 그 사람들이 전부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하나하나 묵상해 보면 전부 나름대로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이죠. 나름대로 다 두려움의 이유가 있어요. 에녹을 봅시다. 에녹은 나이가 많았어요. 나이가 많다 보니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죽음의 두려움을 어떻게 이겼나 보면 볼까요? 히브리서 11장 5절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자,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죽음이란 뭐냐에 대한 성경적 해답이에요. 말씀 그냥 보여주세요. 죽음은 다른 게 아니라 옮겨지는 거예요. 우리는 죽음이 사멸이다, 사별이다, 이별이다, 없어지는 거다, 사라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성경은 죽음은 옮겨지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에녹이 나이가 많아서 두려웠지만 그가 말씀을 통해서 자기 자신에게 배운 믿음은, 죽음이라는 것은 옮겨지는 거네. 이 땅에 사는 사람이 하늘나라 가는 거구나. 아니, 장소 이동이네. 아니, 별게 아니다. 그래도 더 좋은 곳으로 가네. 더 안전한 곳으로 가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지난 한 해 동안 부모를 잃은 분 많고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분 많아요. 뭐라고 위로를 드리겠습니까? 인간적으로 무슨 위로가 되겠습니까? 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합니다. 여러분의 사랑하는 그분은 사라진 게 아닙니다. 옮겨졌습니다. 아멘. 옮겨졌다. 우리가 죽음의 현상을 바꿀 수는 없지만 죽음의 해석을 바꿀 수는 있다는 거죠. 죽음의 현상을 바꿀 수는 없어요. 그러나 죽음에 대한 믿음의 태도를 가질 수가 있다느냐. 그 믿음의 태도가 뭐냐? 죽음은 사멸이 아니라 옮겨지는 거다. 에녹이 그 말씀 붙들고 그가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을 이겨냈다는 거죠. 북한 이번에 수소탄 실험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제가 어저께 우연히 마태복음 24장을 읽었어요. 24장을 읽었더니 이런 말씀 나오더라고요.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야. 이 난리와 난리라는 건 전쟁의 소문, 무슨 핵실험 이런 거 다 포함되잖아요. 테러 이런 거잖아요. 근데 주님이 직접 말씀하신데, 이 주님 말씀하기는 뭐냐면 이런 일이 있어야 돼. 그 부분에 조금 제가 많이 웃음이 나왔어요. 아니, 이런 일이 없어야 돼, 없어야 돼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예, 주님은 굉장히 현실론자구나. 우리 세상에 있는 현실과 현실을 다 인정하시는구나. 이 세상의 난리와 전쟁과 테러와 수소 실험이든 무슨 핵실험이든 이런 게 없을 수는 없다는 거지. 이런 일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다. 그것으로 세상에 종말되어 오는 게 아니다 라는 위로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수많은 전쟁이 이 반도에 있었지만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하나의 사건 때문에 나라가 망하고 그런 일은 없어요. 그런 일은 절대 없는 거죠. 이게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가지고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인 것이죠. 모세를 볼까요? 모세는 어떤 두려움이 있을까요? 모세는 바로란 사람이 계속 압박하고 백성들을 괴롭히고 고통을 주는 그런 현실 속에 살았잖아요. 바로 때문에 그는 늘 두려웠어요. 근데 두려움을 어떻게 이겼을까요? 히브리서 봅시다. 믿음으로 모세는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습니다. 모세가 바로를 없애는 방법으로 두려움의 화근을 제거한 게 아니고, 모세는 그냥 바로를 그냥 두고 그건 눈에 보이는 사람이니까 무서워하지 않고 그냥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많이 무서워했다. 그러니까 문제 해결의 방식은 우리 두려움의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우리가 일이 아니고 우리가 할 수도 없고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두고, 바로는 그냥 두고 그냥 하나님을 더 많이 의지하는 방법. 이게 믿음의 방법이잖아요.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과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저는 예견합니다. 없으리라고 보진 않아요. 그러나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승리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현실은 그대로 두고 하나님을 향한 태도로 바꿔서 이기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정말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 참 중요한 말씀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 미국의 그 차베진이라는 유명한 영성가가 있는데 이 사람이 그런 책을 썼어요. 예수로 충분합니다. 예수로 충분합니다. 이런 책이 있어요. 근데 그 책에 보면 로빈이라는 한 여학생 얘기가 나와요. 그 대학생인데 여학생이에요. 얘가 이제 대학에서 공부하는데 그 여러 과목을 듣는 가운데 영문학 과목만 들으면 학점이 안 나와요. 영문학이라는 과목. 그거 굉장히 어려운 과목이죠. 그래가지고 그 영문학에 대한 컴플렉스가 생겨가지고 시험만 보면 이상하게 시험이 잘 안 봐지고 자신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걸 자기 아버지한테 있는 대로 얘기했어요. 내가 영문학 그 과목만 들으면 힘들고 성적이 안 나오고 힘들다고. 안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딸을 위로하면서 그 지도교수에게 만나게 해줬어요. 만나게 해서 했더니 그 지도교수가 그 딸에게 그 얘기하는 거죠. 아, 이해가 된다고. 공부하다 보면 어떤 과목은 쉽고 어떤 과목은 어렵다. 나도 다 그랬다. 그런데 정말 네가 어렵다면 내가 너에게 한 가지를 주겠는데 내가 미리 너한테 A학점 주겠다. 미리 주겠다. 영문학 학사니 뭐 이런 과목을 A학점 주겠다. 네가 공부 알아서 하라고 그렇게 줬습니다. 요즘 교수가 그랬다면 나갑니다. 요즘 교수가 미리 학점을 주면 그만둬야 됩니다. 근데 미국은 철저히 교수에게 의존하기 때문에 교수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교수가 학생들을 멘토링하는 입장으로 하니까. 그래서 이 아이가 A를 미리 받았어요. 미리 받고 공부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전부 실제로 A를 받은 거야. 그 교수가 가르치는 과목은 전부 A를 받은 거야. 그러면서 차빈이라는 이 신학자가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이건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과의 관계를 설명하는 좋은 예화다. 우리의 믿음이 중요하지만 은혜가 더 중요하다 이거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학점을 미리 주시고 다 이기게 하시고 여호수아처럼 다 그 땅을 정복하도록 다 내가 너에게 이미 주었다 이거지. 그리고 십자가 사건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신 사건이다. 다 이루었다고 말하는 건 뭐냐면, 다른 말로 말하면 더 이상 청산해야 될 빚이 없다. 빚을 다 청산했다. 갚을 빚이 더 이상 없다. 이제 너는 무료, 너는 무죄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건 뭐냐면 의로워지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의로워진 자로 예수 믿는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은 승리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승리한 사람으로 예수 믿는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미 이루어진 사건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죠. 한 번도 이루지 못한 사건은 우리 힘으로 이룬 게 아니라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다 해놓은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가는 거죠. 믿음이라는 게 그런 거란 말이죠. 믿음이라는 게 은혜보다 작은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먼저 우리에게 다 주셨고 그 은혜를 받아들여서 그렇게 살려고 애를 씁니다. 은혜를 많이 받을수록 믿음이 강해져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 많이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더 잘하는 거죠. 더 잘하는 비결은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부모에게 잘하는 이유는 많이 받았기 때문에, 사랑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드리는 거죠. 공부 잘하는 비결은 그 학점, 그 교수가 A학점 주니까 A학점 받은 자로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사건을 생각하고 우리가 한 해 동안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한 땅을 허락하시고 약속을 주시고 네가 발로 밟는 땅은 다 내가 네게 주겠다. 이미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것을 다시 한번 새기고 마쳤으면 좋겠는데, 강하고 담대한 말에 이 말씀이 세 번 나와요. 세 번 나오는데 이 말씀의 표현들이 갈수록 강화되고 있어요. 자, 6절에 보세요. 6절에는 다만 강하고 담대하라만 나와요. 6절 다 같이 강하고 담대하라. 6절에는 그것만 나와요. 7절로 가보면 조금 더 강화돼요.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조금 더 강조하고 있어요. 그런데 9절 말씀 보세요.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같은 말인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자꾸 반복 반복 반복하면서 반복할수록 강화시켜서 강력한 말로 설명까지 곁들여서 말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안 주시겠다면 그렇게 하겠어요? 하나님이 자신 없다면 그렇게 말하겠냐고.